루피를 향해 마스가 수많은 황금빛 화살을 날렸지만 그 순간 누군가가 나타나 황금빛 화살을 모조리 베어버리는데 성공했고 오로성 전원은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며 참격이라 저 정도로 강력한 참격을 구사할 수 있는 자는 없을 텐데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안개가 걷히며 조로의 모습이 드러났고 조로는 웃음을 지으며 루피 도우러 왔다. 설마 밀리고 있었던 건 아니겠지 라고 물었고 루피는 웃음을 지으며 니시시시 타이밍 좋은데 안 그래도 괴물들의 저항이 심해지는 찰나였는데 라고 말했고 로우는 롤로노아 조로 얼마 전까지 와노쿠니에 있었다고 들었는데 벌써 이곳까지 온 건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스조로는 조로를 보며 매우 분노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롤로노아 조로 나를 꺾은 뒤 곧바로 이곳으로 향했던 것인가. 이번에야말로 기필코 와노쿠니와의 악연을 꺾고 말테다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마스는 분명 밖에선 콩이 지키고 있었을 터인데 삼선장에 이어 롤로노아 조로까지 나타나다니 설마 콩이 쓰러진 건가 라고 말했고 세턴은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며 콩이 배신했을 가능성은 적다. 그 녀석은 다음 블루수술 대상자 1순위, 본인도 그걸 알텐데 어리석은 짓을 할 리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이곳에서 오로성을 모조리 베어버린다. 루피 네가 이무라는 녀석을 날려버려라. 세계정부 타도까지 한 걸음에 가는 거다 라고 말합니다. 루피, 조로, 키드, 로우는 최종 phase에 돌입한 오로성을 보며 이들이 이전보다 확실히 강해졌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와노쿠니에서의 항전을 떠올리며 분명 저 영감이 마지막 기술을 쓸 때 반인 반마가 아니라 말과 인간이 분리되었던 것 같았는데 착각이 아니었군. 아직 숨겨진 패가 더 있었나 라고 말했고 나스조로는 조로와의 대결을 떠올리며 분명 그 대결은 이 녀석의 승리가 맞다. 최종 phase에 돌입했다고 하더라도 이 녀석을 이기지 못했겠지. 이 녀석의 경지는 이미 도신 류마와 대등하거나 그를 넘어선 상태. 하지만 와노쿠니에서의 목적은 고대병기 플루톤을 탈취하는 것. 목적은 달성했으니 승부에 연연하지 않았던 것이다 라고 말하며 조로의 강함은 인정함과 동시에 자신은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으니 자신이 승리한 것이나 다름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코웃음을 치며 추하군 매의 눈조차 능가한 실력을 가진 검사가 그런 썩어빠진 생각을 가지고 있다니 라고 말한 이후 곧바로 나스조로에게 돌진하였고 일합 참사를 사용하여 나스조로를 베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세턴이 나타나 촉수를 사용하여 조로의 심장을 공격하였고 조로는 공중으로 몸을 비틀며 세턴의 촉수를 모조리 베어버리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내 세턴은 촉수를 재생하는 데 성공했고 뒤이어 바코츠를 타고 빠르게 이동한 나스조로가 조로를 베어버리려 하였고 조로와 나스조로의 검이 충돌하며 엄청난 충격파가 형성되었고 오로성과 루피조차 멀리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세턴은 도신은 나와 나스조로가 맞도록 하지 라고 말하며 빠르게 조로와 나스조로를 향해 날아갔고 키드와 로우가 이를 막아서려 합니다. 그러나 마스가 이들의 앞을 막아섰고 마스는 이츠마대의 날개를 힘차게 휘저으며 엄청난 폭풍우를 일으켰고 키드와 로우를 공중에 띄워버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마스는 애송이들을 빠르게 정리하고 합류하마 라고 말하며 신의 장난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로우와 키드의 패기를 흡수하였고 워큐리와 피터는 동시에 루피를 들이박아버리며 루피를 멀리 날려버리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내 루피는 충격을 흡수한 뒤 고무고무 총난타를 사용하여 워큐리와 피터를 공격하나 워큐리는 사탄의 방패를 사용하여 이를 막아냈고 피터는 자신의 몸 전신에 무장색 패기를 두르며 루피의 공격을 막아섰고 루피와 워큐리, 피터와의 대결이 시작되었고 조로와 나스주로 세턴 그리고 키드 로우와 마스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빙크스는 순식간에 럭키로와 빌딩 스네이크를 제압한 이후 곧바로 레드포스호를 향해 뛰어들었고 벤베크맨을 제외한 이들은 위화감을 느끼긴 했지만 빙크스를 샹크스라고 철석같이 믿습니다. 하지만 벤베크맨만큼은 냉철한 모습을 보이며 럭키로와 스네이크를 하나만에 처리했더라. 상당한 실력자로군. 어쩌면 샹크스보다 더, 거기다 샹크스와 흡사한 저 외형, 악마의 열매 능력으로 변한 것이라면 패기를 통해 능력이 느껴질 텐데 아무런 능력도 느껴지지 않는 것을 보면 저자의 외형이 샹크스와 판박이라는 건가 라고 말했고 야솝은 뭐 그럼 저자가 선장의 쌍둥이라도 된다는 거야. 선장에게 그런 얘기는 듣지 못했는데 라고 말했고 혼고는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며 이 개자식이 감히 누구를 흉내내는 거냐 라고 말한 이후 곧바로 빙크스를 공격하였으나 빙크스는 너무나도 쉽게 혼고우의 공격을 막아섰고 빙크스는 웃음을 지으며 역시 샹크스와 함께 빨간머리 해적단을 지탱하는 벤베크맨, 당황스러울 법한데 냉철한 분석이로구나. 하지만 압도적인 실력 앞에서는 분석도 전략도 그 무엇도 무용지물이다 라고 말한 이후 티폰을 사용하여 강력한 참격을 날렸고 순식간에 혼고우 몬스터 봉크펀치가 쓰러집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위기를 직감하며 빨간머리 해적단 전원에게 대피령을 내렸고 빙크스는 굳이 이들을 쫓을 이유는 없었고 벤베크맨을 포함한 간부만을 마무리 지으면 되었기에 떠나가는 빨간머리 해적단을 그냥 놓아줍니다. 그리고 빙크스는 벤베크맨 보면 볼수록 탐나는 녀석이군. 자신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동료들을 먼저 챙긴다라. 실력에 머리에 인품까지 갖춘 녀석이군 이라고 말했고 벤베크맨은 담배를 피며 후 그런가, 그럼 한 가지만 대답해주게. 네 녀석은 도대체 누구지? 어째서 샹크스의 얼굴을 하고 있는 거지? 라고 물었고 빙크스는 네 녀석도 부선장이라면 잘 알테지. 샹크스의 친부가 누구인지. 나 역시 피그랜드 가문의 인물이라고 보면 된다 라고 말했고 벤베크맨은 역시 그런가, 그렇다면 네 녀석이 샹크스가 아닌 것은 확실해졌고 아무런 부담 없이 네 놈을 상대할 수 있겠군 이라고 말한 뒤 곧바로 자신의 총을 꺼내들었고 야솝, 라임주스, 하울링겜 역시 전투를 준비합니다. 빙크스는 자신을 향해 달려드는 빨간머리 해적단의 간부들을 보며 악마의 열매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선 힘들다고 판단했고 곧바로 악마의 열매 능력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치 검은 수염의 어둠어둠 열매처럼 빨간머리 해적단의 선박 전체가 짙은 어둠에 잠식되었고 레드포스호가 침식되어 갑니다. 그리고 빙크스의 능력은 사람사람 열매 모델 하데스라는 게 밝혀졌고 생명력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죽음의 신 하데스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밝혀집니다. 야솝은 빙크스가 능력을 사용한 이후 마치 검은 수염 티치가 떠오르는 능력이군. 하지만 능력만으로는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다 라고 말한 뒤 곧바로 자신의 총알에 무장색 패기를 두른 이후 빙크스의 심장을 노려 총알을 발포합니다. 그리고 야솝은 세계에서 제일 가는 명사수였기에 야솝의 총알은 빙크스의 심장을 향해 정확히 날아갑니다. 하지만 총알이 빙크스에게 닿기 직전 총알이 그대로 부식되어 버렸고 야솝의 총은 빙크스에게 닿지조차 못합니다. 그리고 빙크스는 빠른 속도로 야솝에게 다가와 자신의 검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야솝의 복부를 찔러버리는데 성공하였고 야솝은 생명력을 흡수당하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야솝 역시 럭키로와 마찬가지로 미라와 같은 모습이 되었고 벤베크맨은 저 녀석은 생명력을 흡수하는 힘을 가졌나 라고 말했고 빙크스는 빠르게 라임주스와 하울링겟마저 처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빙크스는 홀로 남은 벤베크맨을 보며 진정한 강자라면 부딪혀보지 않고도 힘의 차이를 아는 법, 감히 세계정부에 대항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고 벤베크맨은 최후의 대결을 준비합니다. 조로가 난입한 이후 오로성과 초신성으로 불렸던 자들의 대결이 시작되었고 워큐리와 피터가 루피를 도맡아 상대하려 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앞서 오로성 전원을 상대하며 꽤나 지친 상태였고 워큐리 역시 앞선 대결로 인해 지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피터는 체력적으로 아직 여유가 있었고 피터는 곧바로 루피에게 다가오며 사구태와 사용수를 사용하여 루피를 모래구덩이 같은 곳에 빠뜨렸고 피터가 소환한 거대한 모래구덩이 속의 모래는 생명력을 앗아가는 능력이 있었기에 점점 루피의 능력이 해제되어 가기 시작했고 루피의 머리가 반쯤 검게 돌아옵니다. 하지만 루피는 이런 장난 같은 기술로는 소용없다고 라고 소리친 이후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피터의 능력을 무효화시키는 데 성공했고 루피의 머리는 다시 하얗게 물듭니다. 그리고 루피는 땅을 공으로 변환시킨 이후 땅의 반동을 이용하여 순식간에 피터에게 접근하였고 고무고무 던 천둥의 도끼를 사용하여 자신의 발을 매우 거대하게 만든 이후 그대로 피터를 내려찍었고 피터는 피를 토해내며 그대로 땅에 처박힙니다. 그리고 머큐리가 다가와 사탄의 저주를 사용하여 순간적으로 루피의 움직임을 느리게 만든 이후 사탄의 검을 사용하여 루피의 복부를 찔러버립니다. 하지만 루피는 찰나의 순간 머큐리의 검을 공으로 변환시켰고 머큐리의 검은 루피의 복부를 뚫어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워큐리의 투구에 달린 봉이의 뿔을 잡은 이후 워큐리를 그대로 땅으로 내려찍었고 워큐리는 속수무책으로 루피의 공격을 허용하며 충격을 입습니다. 하지만 이내 피터가 전장으로 복귀하였고 피터는 자신의 이빨에 무장색 패기를 눌러 일시적으로 자신의 이빨을 흑화시킨 이후 루피를 물어버렸고 루피는 팔에 큰 상처가 남과 동시에 피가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피터는 또다시 루피의 생명력의 일부를 흡수했고 루피는 성가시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저 호랑이 녀석 아까부터 계속 힘을 빼앗아 가잖아. 이대로 가다간 위험할지도 모르겠는데 라고 중얼거리고 그 순간 루피의 패왕색 패기가 이질적인 형태로 방출되었고 피터는 당황하는 표정을 지으며 이건 그의 패기 라고 말했고 워큐리 역시 당황하는 표정을 지으며 만약 저 애송이가 패왕색 패기를 그와 같은 경지로 다루게 된다면 이 작전은 수포로 돌아갈지도 모른다 라고 소리쳤고 피터는 다행히 아직은 미숙한 모양이군. 하지만 방심할 수 없다. 아까에 이어 벌써 두 번째, 언제 패기를 각성해도 이상하지 않다 라고 소리칩니다.